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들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장에서 눈에 띄는 애들은 얘네들이고요. 그리고 오늘 검색을, 이 검색된 애들 중에서 찾은 애들이 하나마이크론, 가온칩스, 대한전선입니다. 반도체 두 개, 그리고 전선 한 개, 전기 관련된 거 하나. 얘네들은 다 그 위치가 똑같아요. 스탠스 자리 잡은 게 똑같아서 얘네들은 어차피 한 그룹이기도 하니까. 물론 이제 LS 일렉트릭 뭐 있고, 뭐 LS 있고, LS에코에너지 있고, 뭐 영어, 영어 떼기 일렉트릭 얘도 있고, 뭐 이렇게 다 LS 다 있긴 한데, 얘네들 중에서는 이거 일렉트릭은 이십만 삼천 원이라고 이제 전에 방송을 했으니까 패스하고, 에코에너지는 이 매물벽, 그러니까 저항, 아 이거 지워야겠다. 음. 에, 이 저항벽 있던 자리, 그러니까 여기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은 요 자리, 요 자리를 뚫을 걸로 보입니다. 아, 그래서 여기를 먹고 이번에 기업들이 같이 올라가는 요 사이즈에서, 어, 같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뭐 부담 없이 사만 천오백 원, 사만 천오백 원 정도면 육 퍼센트, 오 퍼센트 요 자리인데, 여기를, 여기, 여기 끝까지 있는 사람들은 말고 이 중간 언저리에서 팔고 튀면 될 것 같아요. 사, 육, 육 퍼센트 정도, 오 퍼센트 정도 사만 천오백 원 전에 팔고 도망가면 될 것 같고요. LS 일렉트릭은 이십만 삼천 원 동일합니다. 네, 역시 이십만 삼천 원 동일하고요. 이전부터 이십만 삼천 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맞아요. 이십만 삼천 원짜리고요. LS는 찍어야 되는 자리가 십이만 천 원입니다. 십이만 천, 천 원짜리 여기요. 십이만 천 원짜리 여기니까 뭐 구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고, 얘가 지금 더 높게 올라가고 있죠. 힘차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대한전선은 아침에 단타를 했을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는데, 이제는, 어, 여기 꼭대기를 넘어갔고, 넘어갔고 이제 여기 위에서 놀기로 생, 자, 어, 얘가 마음을 굳혔나 봐요. 그 다음 자리면 이 꼬리 여기 딱 직전까지 찍었죠. 직전까지 딱 찍었죠. 어, 그 다음 자리면 여기 위에일 텐데, 여기 위에까지 가는 길은 험난할 것으로, 이렇게 험난할 것으로, 순탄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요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그래서 여기 위에 꼭대기까지 만 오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어, 험난하게 가긴 할 것이다. 십일 퍼센트짜리 여기는 가긴 할 거고요. 전국적으로는 만 육천이백 원 선, 여기 만 육천삼백 원 선까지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 이거 찍으면 이제 빠지겠죠. 십오 퍼센트짜리가 어, 꽤 막바지 자리인 것 같다. 어, 부담 없이 하기에는 사, 오 퍼센트 먹고 도망가기엔 괜찮을 것 같고, 음, 맥심 찍으면 여기 만 육천삼백 원, 만 육천이백 원 요 자리일 것 같아요. 여기 찍으면 이제 다시 또 흐르겠죠. 어, 가온칩스고요. 가온칩스는 얘가 참 많이 고민스러웠는데 오만 오천 원이에요. 얘가 딱 안 찍은 것처럼 해놨는데 조금 늘려보니까 다 찍었더라고요. 십사 퍼센트 정도 자리가 있습니다. 어, 손절가는 역시 삼십 분 봉에서 이십 선이 가장 그 무난하고요. 퍼센트가 이십 선이 이 퍼센트가 안 되고 이 육십 선까지 내려오면 사 점 오 퍼센트, 오 퍼센트 정도 손절인데 이거 안 빠지고 가야 되는 사이즈의 그림이에요. 빠져봤자 이십 선 딱 찍고 다시 올라가는, 아니면 빠르게 딱 찍고 쑥 올라가서 쭉 가는 이런 그림이 제일 적당해 보이고요. 어, 맨 처음에 골랐던 건 하나마이크론인데, 어, 하나마이크론 일봉이 상당히 예쁜데 삼십 분에서 좀 덜 이뻤어요. 뭔가 찍어놓은 자리가, 요렇게 찍어놓은 자리가 있으면 밑에까지 한번 탁 찍어놓고 이렇게 왔으면 어 이제 수렴하고 가만히 있다가 쑥 올라가겠네 요런 액션인데, 어, 어쩌면 살짝 쉬고 가지도, 쉬고 갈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하나마이크론은 이 앞에 매물 이렇게 계속 계속 흐르면서 이렇게 빠져왔던 거라, 이렇게 흐르면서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빠져왔던 거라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매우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거래대금이 오백억이라는 금액이 들어왔고, 들어왔음에도, 어, 힘차게 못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아마 여기 많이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어, 여기 위에 맥시멈 달리면 만 육천 원까지 달릴 수도 있습니다만 여기 팔고 싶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중간 언저리 여기 만 사천 원 전에는 무조건 정리를 해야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어, 만 사천 원 전에는 무조건적으로 좀 정리를 해줘야 되지 않나. 만 삼천팔백 원 여기 윗꼬리 팔백팔십 원, 만 삼천팔백 원 요 자리가 딱 팔고 튀기 적당한 자리, 물려있는 사람들 직전 전까지만, 어, 팔고 튀는 자리가 적당해 보이네요. 여기요 십삼 정도 이상 나오는 자리인데 한번 달리기 하고, 물론 이제 거래대금이 막 천오백억 이상 터지고 막 여기처럼 어, 사천 막 터지고 막 이렇게 하면 모르겠지만, 어, 막 이렇게 큰 금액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막 올리기는 힘들 것 같다. 그러니까 만 삼천팔백 원 정도에 팔고 튀는 게 십이 퍼센트에 팔고 튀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장 상황이, 어, 현재는 이 육십 선을 넘어섰습니다. 넘어서서, 어, 계속 오르는 이 백이십 선까지 올라가는 그림이 계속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고요. 역시 코스닥도 올라섰죠. 이제는 육십 선을 올라서서 여기 위에까지 올라가는 그림이, 어, 계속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